하나님 말씀 고린도전서 15장 9절에서 11절의 말씀입니다. <clears throat> 고린도전서 15장 9절에서 11절입니다. 함께 읽습니다. 나는 사도 중에 지극히 작은 자라. 내가 하나님의 교회를 핍박하였으므로 사도라 칭함을 받기에 감당치 못할 자로라. 그러나 나의 나 된 것은 은혜로 된 것이니 내게 주신 그의 은혜가 헛되지 아니하여 내가 모든 사도보다 더 많이 수고하였으나 내가 아니요 오직 나와 함께 하신 하나님의 은혜로라. 그러므로 내나 저희나 이같이 전파하매 너희도 이같이 믿었느니라. 아멘. 이 사도 바울은 살아계신 예수님 앞에서 자신은 너무나 미천하고 부족한 존재라고 고백을 하고 있습니다. 교회를 핍박하던 사도 바울이 사도가 됐어요. 사실은 사도가 될 수 있는 자격이 없는 사람이죠. 근데 사도가 되었습니다. 그런데 이 사도가 된 것은 하나님의 은혜로 되었다는 것이죠. 뭐 자기의 어떤 훌륭한 인격이나 지식이나 노력으로 된 게 아니고 하나님의 은혜로 되었고, 그 하나님의 또 은혜가 감사해서 다른 사도들보다 더 많이 일했다는 겁니다. 수고를 많이 했다는 거예요. 열심히 일했다는 거예요. 그런데 그렇게 많은 일을 할 수 있었던 것도 역시 하나님의 은혜로 할 수 있었다는 고백입니다. 우리가 신앙생활을 하면서 많은 봉사를 할 수 있어요. 섬기는 일을 할 수 있어요. 근데 그거를 내가 훌륭해서 내 노력으로 내가 다른 사람들보다 뛰어나서 한다고 생각하면 큰일 납니다. 하나님께서 할 수 있는 은사와 재능과 능력과 지식과 모든 것을 주셨기 때문에 그것도 할 수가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가장 중요한 것은 뭐냐면 사도가 된 것이 아니고 목사가 된 게 중요한 게 아니고 일을 많이 한 게 중요한 게 아니고 또 더 중요한 건 뭐냐면 바울 자신은 복음을 전할 수 있는 사람이 되었다는 거예요. 복음. 살아계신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고 생명을 주는 그 말씀을 전하는 사람이 되었다는 것이 가장 중요하다는 겁니다. 그리고 또 중요한 것은 내가 전하는 그 복음으로 인해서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믿고 구원받게 된다는 것이 중요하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요즘에 우리가 신앙생활 하다 보면 믿음이 좋으냐 별로 안 좋으냐 그 기준이 뭐 헌금을 많이 한다든지 봉사를 많이 하면 믿음이 좋고 그렇지 않으면 믿음이 약하다, 이런 식으로 외적으로 드러나는 것을 가지고 판단을 하기가 쉬워요. 그런데 그것이 아니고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것, 믿느냐 믿지 않느냐, 이것이 믿음의 기본이란 말이죠.
그러니까 믿음 위에서 봉사도 해야 하고, 믿음 위에서 헌금도 해야 하고, 믿음 위에서 전도도 하고, 믿음 위에서 설교도 하고, 믿음 위에서 모든 걸 하는 거예요. 그래야 하나님께서 기쁘게 받으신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오늘 하루 삶의 현장에서도 여러분의 믿음을 드러내시기를 바랍니다. 겉으로 드러나는 것을 가지고 의식되려고 하지 말고 내 속에 있는 그 믿음, 정말 예수님을 온전히 믿는 그 믿음을 겉으로 밖으로 드러내어서 많은 사람들에게 주님의 살아계심을 증거하는 그런 하나님의 사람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한 가지 알려드리는 것은 우리 현학송 집사님께서 오늘 새벽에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았습니다. 그래서 이제 내일과 모레 장례식하고 모레 발인을 하도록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위에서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믿음으로 이 세상을 살아갈 뿐만 아니라 그 믿음으로 하나님이 부르시는 날까지 헌신하며 충성하며 달려가는 하나님의 자녀들이 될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몸도 마음도 물질도 영혼도 다 주님의 것입니다. 하나님의 은혜로 여기까지 올 수 있었습니다. 그 모든 것들을 주님 앞에 겸손하게 내려놓고 주님의 뜻에 순종하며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열매 맺는 삶을 살아갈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기도하옵기는 우리 현학송 집사님 하나님의 품에 불러주셨사오니 감사합니다. 주 안에서 이제 모든 아픔과 눈물과 고통을 다 씻어버리고 주님 안에서 안식하며 영원한 생명을 누리며 하나님을 찬양하는 삶이 되게 하여 주시니 감사합니다. 주님이 영광 받으시고 모든 가족들을 위로하여 주옵시고 장례 절차 위에도 하나님의 은혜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환우들에게 주님이 찾아가 주시옵소서. 우리 장은영 형제, 또 우리 김영숙 집사님, 우리 최 전도사님의 부근 하나님 일일이 찾아가 주시고 만져주시고 만나주시어서 예수 그리스도를 온전히 믿고 주님 안에서 소망을 갖게 하시고 그 모든 질병을 극복하고 승리할 수 있도록 성령님께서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그들의 몸에서 모든 질병과 암세포들을 제거해 주시어서 건강함으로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찬양할 수 있게 하여 주옵소서. 신종 코로나가 속히 종식되게 하여 주시어서 아버지께 영광 돌리는 삶이 되게 하여 주옵시고 성도들의 신앙이 회복되고 주님을 향하여 달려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도 주님께 의탁합니다. 동행하여 주옵시고 악에 걸리지 않게 하시고 이번 한 주간도 예수님 은혜 가운데 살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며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